홍명보 감독님의 인사가 있겠습니다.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
여러분, 올해도 이렇게 준우승을 하게 되었습니다. 진심으로 죄송합니다. 하지만 우리 울산 팬들은 더 이상 실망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 울산 현대는 올 시즌 12개 구단 중에 가장 좋은 시즌을 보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물론 마지막에 결과를 얻지 못했지만은 우리 선수들은 그동안 꾸준한 경기력, 좋은 내용, 일관성 있는 축구로 올 K리그에서 가장 좋은 팀이라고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. 우리 팀은 내년에 좀 더 발전해서 더 좋은 팀으로 성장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동안 1년 동안 저희 선수들 많이 성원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홍명보 감독님의 인사였습니다. 이어서 올 한 해를 함께 반추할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